우리가 주님께 순종하고 또 주님을 사랑해야 할 이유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기적들을 서술한 목적, 그건 분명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유일하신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온 세상의 주님 되심을 증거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천지 만물의 창조주 되심과 그 주인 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성경에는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세우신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여 기적을 베푸심은 주님의 백성들을 그 죄악으로부터 구원해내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특별 조치가 기적으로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의 본문에서 유두고를 살린 사건의 이 기적의 방향이 또 하나의 답을 우리에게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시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만 불쌍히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과부, 남편도 없습니다. 살붙이는 아들 하나뿐인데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신 주님께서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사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우리가 믿음이 좋고 구원 얻을 만한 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착하고 의로워서 구원해 놓으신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쓸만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아닙니다. 성경이 밝히는 바는 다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이 밝히는 바는 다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을 베푸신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사역에서 수없이 등장하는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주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이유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첫째는 죄의 권세 아래 놓인 당신의 백성을 복음으로 해방하시고 사망 권세를 물리쳐서 복음의 능력을 분명히 나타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자유케 하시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두 번째 이유는 구원을 받게 할 목적으로 믿음을 갖도록 병 고치는 기적을 체험케 하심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병 고침받은 체험을 통해서 믿음을 얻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려고 이 병을 고쳐주시고 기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더 포괄적인 이유는, 더 넓은 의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불쌍히 여기셔서, 다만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죄와 질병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켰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은혜를 베푸신 것은 우리 쪽에는 아무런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어떤 이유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입양하시고 구원하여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수준이나 반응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당신의 주권으로 이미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또는 섬길 때도 하나님의 심정으로 나는 지옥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안다. 그런데 지금 내가 전도해야 할 저 사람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니까 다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그 심정으로 전도해야 하고, 자비를 베풀 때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성품을 가지고 베풀며, 그들이 우리에게 좋지 않은 반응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용납하고 서로를 받아들이는 그런 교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는 무시험 합격 제도와 같습니다. 반대로 율법은 시험 제도와 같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충청도 교육청에서 중등교사 자격고사에 합격한 세 사람과 떨어진 세 사람이 있는데 이 이름을 바꾸어서 게시했습니다. 그래서 난리가 나가지고 다시 그 합격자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다시 합격이 된 사람은 다행이지만 합격자 명단에 올랐다가 떨어진 사람은 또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요즘으로 치면 유명 대학이나 대기업에 취직하려면 그 학교나 기업에서 실시하는 시험에 합격해야 하는 것처럼 율법은 합격과 불합격의 냉정한 기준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의 시험에 합격해서 천국을 소유할 만한 구원 얻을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모든 인류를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 죄 아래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다 치우쳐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가뒀습니다. 이건 율법이라고 하는 시험에 다 불합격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결론은 다 사망에 이르고 지옥에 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 시험에 그러므로 죄인들은 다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 외의 한 의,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이 길 외에는 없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대속하심, 곧 하나님의 은혜를 구원 방법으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법을 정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합격, 불합격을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 아버지로서 그 아들을 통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양자로 입양해 주신 것입니다. 언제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양자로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들의 신앙 생활의 실수나 실패를 다른 데 가서 씻을 수가 없이 오직 하나님께만 나와야 씻음받고 하나님의 아들, 씻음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에 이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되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고 우리가 절망에 빠져 있을수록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죄를 고백하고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술, 담배 끊고 나서 다시 교회에 오겠다. 어느 정도 돈 벌면 오겠다. 마음의 죄를 스스로 청산하고 오겠다고 하지만 수천 년의 역사를 되짚어 볼 때 그렇게 말했던 인간들은 결코 자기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수많은 철학과 종교를 만들어서 참선을 행하고 도를 닦았지만 죄로부터 자유로운 인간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거룩한 결심을 하더라도 그것을 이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간구해서 응답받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멀리 떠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일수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와서 심한 통곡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예를 들면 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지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에게는 분명치가 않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기를 미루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럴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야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멀리 떠나면 떠날수록 하나님을 더 모르는 것이죠. 더 가까이 가서 부딪혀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그것을 체험하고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이 열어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성을 지닌 수많은 인간들은 지금까지 스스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애를 써왔지만 아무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열어 보여주시기 전에는, 계시하여 주시기 전에는 하나님을 발견하여 만난 사람도 없었고 만날 수 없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공부 못하니까 교과서를 펼 자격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요즘 학생들 가운데 수포자가 많이 생긴답니다. 수학 포기자. 그런데 우리가 하는 컴퓨터, 모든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다 수학 이진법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안다면 수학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럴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야만 할 것입니다. 그럴수록 더욱 열심히 학교 가서 수업을 듣고 열심히 책을 펼쳐서 한자라도 더 알아가는 것이 공부를 보다 더 잘하는 길이 되겠죠. 신앙이 연약하십니까? 의심이 많으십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께 매달리시고 심한 통곡과 눈물로 호소해야만 합니다. 이 길 외에는 거룩한 것과 영원한 것에 대해 앎을 얻거나 깨달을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이 연약하고 내 마음속에 수많은 의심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그 의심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분명한 구원을 체험하고 전혀 새로운 복된 삶, 존귀하고 의미 있는 보람된 삶을 살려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것과 영원한 것을 취하기 위해서 다른 길이 전혀 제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 인간 역사 가운데서 다른 길을 찾아보려고 했으나 다른 길은 없다. 오직 내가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내 신앙이 연약하다면, 내게 많은 의심이 있다면 더욱 하나님께 나오고 교회의 여러 가지 행사에 계속 참여하셔서 하나님을 만나보시고 확신을 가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유두고를 불쌍히 여겨 소생시키신 하나님의 자비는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됨을 아는 것이 유익합니다. 3층 누에서 떨어져 죽은 그 사람을 아직 생명이 그에게 있다고 바울이 보고 기도하고 그래서 살아난 이 아이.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비가, 그 불쌍히 여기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사는 것이 내 삶에 매우 유익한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아는 것은 성도의 유익한 특권이라 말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당신의 아들을 부활시키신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만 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바로 이해하는 데는 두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자비요, 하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처음 믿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예배하고 섬기라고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교회에 오면 좋겠는데 수요일도 오고 금요일도 오고 어쩔 때는 일주일 내내 온다고 저한테 푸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자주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순종하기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셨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자들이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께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 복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섬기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예배하는 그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식처럼 사랑하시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랑이 없으시다면 우리 예배가 그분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우리를 <coughs> 기뻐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어제 저는 목욕탕에 갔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목욕하러 왔더라고요. 아들이 다운 증후군입니다. 등치는 저만큼 큰데 그 말도 제대로 못하고 아주 정신이 애기이더라고요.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발바닥까지 다 이렇게 닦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저것은 사랑하기 때문이다. 저렇게도 부족하고 못생긴 아들이지만 그 아버지가 사랑하기 때문에 저렇게 온몸은 물론 발바닥까지 그 각질까지도 다 벗겨주는 것을 보면서 저것은 아버지 부모의 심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 한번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면 지지리도 못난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하는 말입니다. 부족함이 조금도 없으신 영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에게 무슨 유익이 되냐 그 말이죠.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숫양과 수많은 제물들의 피를 마셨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한없이 부족한 인간들을 말할 수 없이 사랑하셔서 성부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성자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십자가에 올라가서 부족한 우리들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로 있을 때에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시키신 사랑을 베풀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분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왜 부모는 자식들에게 잔소리하는 겁니까? 너의 미래를 위해서 공부 좀 해라. 그렇지만 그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러면 엄마를 위해서라도 공부 좀 해라 라고 잔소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라는 것은 교회를 위하거나 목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영원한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읽어보시죠. 앞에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여 번성할 것이다. 또 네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번성하고 복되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너희 앞에 둔 이 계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알지 못하여 망해가는 자식들을 그래도 그대로 둘 수 없는 부모의 심정으로 따귀를 때려서라도 바로잡고 싶은 것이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농약병 들고 설치는 자식을 때려서라도 말리는 것처럼 성경은 하나님의 이런 심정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죄에 빠져 그것을 즐기다가 죽어가는 자기 백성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충분히 열심히, 충분하신 열심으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수천 년 동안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들은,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호소, 사랑 어린 호소를 모두 거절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 징계의 채찍을 들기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긍휼이 한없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결국 역사의 마지막에 가장 큰 결단을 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고 당신과 원수가 되어버린 죄인들의 죽음을 막아내는 구약인 구원의 이야기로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죽음을 향해 홍수에 쓸려가는 인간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기록된 수많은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에는 어떤 인간도 모르는 심각한 형벌과 영원히 죽을 심판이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할 것을 권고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끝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지옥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훤히 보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성경, 그동안 들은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죽으면 지옥 간다라고 믿고 있지만 그 불이 펄펄 끓는 지옥을 실제로 만드시고 그것을 쳐다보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당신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이 거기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그 아들까지도, 사랑하는 독자까지도 내어주시면서 우리의 지옥으로 향하는 길을 막아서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심정을 읽어낼 줄 아는 것이 성경을 바로 보는 눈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누구의 한 사람에게 전도하는 것, 아직도 예수 안 믿는 우리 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있는 지옥을 우리도 내다보면서 그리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따귀를 때려서라도 막아야 하는 것이 이 길이라는 말이죠. 성경에 하나님의 심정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간절히 기도하시고 가족부터 구원하시고 이웃도 구원하시고 세계 선교에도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다시 정리하고 설교를 맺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내주셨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기적을 베푸시는 한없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들을 내어주시고 자연의 원리를 깨서라도 기적을 통해 우리로 믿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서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안다면 긍휼의 여기심을 얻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곧 은혜의 보좌 앞으로 늘 나와야 할 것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날마다 돕는 은혜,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이걸 통해 베푸실 기적들을 체험하고 천국을 소유하는 상속자들 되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명 지킴을 요구하심은 그것이 하나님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사는 길이기에, 우리가 영원히 행복하는 길이기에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합격 불합격은 이미 믿을 때 결정되었고, 우리가 천국 백성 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대속해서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믿을 때 이미 천국은 합격되었고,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은 더 복되게 하시기 위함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해서 이 땅에서 풍성하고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부모의 심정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요구하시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주면서까지 죄악을 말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심정을 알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랑의 호소를 읽어내는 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로 가면 망한다. 그래서 아들을 희생시키시면서 우리를 그 길로 가면 안 된다고 보여주신 저 십자가 날마다 바라보면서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이웃에게 그것을 전해주고 그리고 우리도 천국을 소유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할렐루야.